네, 반갑습니다. 김브라더스의 김형준 지점장입니다. 어느덧 6월이 시작이 됐는데요. 날씨가 너무 덥죠? 벌써 여름이 시작된 것 같아요. 또 무더위 조심들 하시고 날씨 좋은 만큼 액티비티 파이팅 하셔서 6월 본인이 달성하실 목표 꼭 달성하는 6월 승리하는 한 달 되시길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브라더스가요. 오늘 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필수적으로 좀 꼭 잘 새겨 들으시기를 좀 바라겠는데요. 우리가 카톡이 나오고 나서 정말 순기능이 많죠. 정말 장점들이 많고 우리가 이제 일상에서 카톡이 없어서는 정말 일상이 안 되는 그런 이 플랫폼 비즈니스에 우리가 완전 적응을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물론 좋은 점도 있지만 이 영업하시는 분들이 이 고객과의 약속을 잡을 때만큼은 절대로 카톡으로 약속을 잡아서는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과거에 우리 영업 패턴이었던 건 뭐였을까요? 무조건 전화기로, telephone으로, 전화로 약속을 잡아야겠죠. 제가 영업을 하던 2009년, 10년, 11년에도 카톡이 없었기 때문에 무조건 전화로만 약속을 잡았었어야 합니다. 근데 카톡이 나오고 나서 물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순기능이 있습니다. 돈이 안 든다라는 거, 메시지를 보낼 때 돈이 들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그러니까 메시지를 통해서 소통할 수 있고 만나기 전에 카톡에 있는 개인 정보 사진들을 통해서 이미 그 사람에 대해서 좀 알 수 있고 그 만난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장점은 충분히 많지만 이 약속을 잡을 때만큼은 반드시 카톡 대화로 약속을 잡는 게 아니라 전화를 통해서 약속을 잡아야 된다. 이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카톡으로 이 약속을 잡으려고 시도를 하면 이 고객이 거절하기가 너무나도 쉽다라는 거죠. 거절하기가 부담이 없으니까. 그리고 여러 가지 정말 솔직히 좀 소위 말해서 거짓말로 없는 이벤트로 갑자기 제가 그때는 안 될 것 같아요. 이러이러한 약속이 있어서요. 너무나 많은 거절 처리가 쉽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전화로 만약에 이렇게 실시간으로 통화하면서 갑자기 이때 언제 괜찮으세요? 이렇게 전화상으로 약속을 잡게 되면 고객도 거절을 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죠. 물론 약속을 잡을 때 꿀팁 하나 말씀드리면 반드시 선택 기법 들어가야 되는 거 다 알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이 괜찮으세요? 아니면 목요일이 괜찮으세요? 주중이 괜찮으세요? 주말이 괜찮으세요? 반드시 고객이 선택할 수 있게끔 선택 기법으로 약속을 잡아야 된다는 건 기본적인 센스니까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거라고 믿고 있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는 전화 약속을 잡는 것만큼은, 약속을 잡는 것만큼은 반드시 카톡이 아니라 전화로 약속을 잡으라. 이 말씀 꼭 드리겠습니다. 전화로 했을 때 약속 잡힐 확률이 반드시 높다. 그럼 우리가 왜 카톡으로 자꾸 약속을 잡으려고 할까? 왜 그럴까요? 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편하기 때문에. 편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솔직히. 부담도 없지만, 이 영업하는 스스로가 부담이 없으니까 그냥 카톡으로 그냥 찍 이렇게 보내면 되니까. 전화해서 말로 하기도 귀찮은 거죠. 여러분, 절대 모든 건 쉽게 쉽게 얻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약속은 반드시 전화기를 들고 통화 버튼을 눌러서 목소리를 들으면서 감정을 교류하면서 약속을 잡아야 약속이 잘 깨지지 않고 약속 잡힐 확률도 반드시 높다라는 거. 물론 카톡으로도 약속을 잡을 수 있긴 하지만 카톡보다는 반드시 전화기를 들으셔라. 영업하시는 분들 전화기를 들지 않아서 다 집에 가십니다. 전화를 하지 않아서 결국에 다 집에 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기본에 충실한 6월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돈을 많이 벌고 싶다. 그러면 계약을 많이 해야 되죠. 계약을 많이 하고 싶으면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 사람을 만나고 싶으면 결국 약속을 잡아야겠죠. 약속은 카톡이 아니라 반드시 전화 통화를 통해서 잡으라는 김브라더스의 강력한 조언이었습니다. 오늘 내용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